연습문제 185번 보면, 자, 두 개를 연립방정식 하는데, 자, 요식 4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y제곱은 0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서 인수분해하면 2x 마이너스 y의 전체 제곱은 0이니까 따라서 2x는 y가 되지. Y 대신에 2x를 여기다 대입하면 x제곱 플러스 2x의 전체 제곱이 40이 되니까 5x제곱이 40이 돼서 x제곱은 8. 따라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가 되겠지. 자, xy가 2 루트 2니까 y는 2배 해주니까 y는 뭐가 되겠어? 플러스 마이너스 4 루트 2가 되겠네. 자, 그래서 xy를 곱하면 8 곱하기 2가 돼서 뭐 16. 정답은 1번이 정답이네.